어그로 끌렸어. 제발 제발. 자, 이제 드디어 엔더 유적으로 모험을 떠나게 됐습니다. 과연 그곳에는 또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가기 전에 근데 챙겨가야 할 것들이 좀 있는데, 일단 지옥에서 갖고 왔던 블레이즈 막대기 정말 힘들었죠. 하고 엔더 진주, 이거를 조합하면은 일단 블레이즈 막대기로 블레이즈 가루를 만들어주고, 블레이즈 가루를 엔더 진주와 조합을 하면은 눈이 만들어진다. 이거 몇 개를 챙겨야 되지? 엔더 눈 여유있게 20개를 만들어야 된다는데, 이렇게 하면은 20개 되죠? 그 다음에 갖고 가야 될 게 활이랑 식량이랑 엔더 눈, 엔더 상자, 침대, 횃불. 그러면 잠깐만, 흑요석이 없잖아. 흑요석을 좀 더 캐와야 되겠는데? 그럼 일단 흑요석을 좀 더 캐와서 엔더 상자라는 것을, 어이구, 이런 데 숨어있어. 잘 안 보이게. 엔더 상자라는 것을 좀 만들어야 된다. 용암이 있고 흑요석을 캐야 돼. 아, 씨. 여기서 좀 캐야 되겠네. 여기 맞네. 아, 뭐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흑요석을, 먹어, 먹어. 여기를 다시 오게 될 줄 몰랐는데 안 좋은 추억이 있던 장소입니다. 한번 죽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뭐야, 어디서? 뭐야, 어디서 때린 거야? 뭐야, 이게 뭐야? 아, 마녀는 또 뭔데 도대체?
얼른 캐고 돌아가야겠어. 아, 이거 파면 되겠네. 아, 또, 아, 왜 저러냐? 왜 템이 저기로 날아가지? 용암 속으로? 용암 속으로 왜 다이빙? 먹었다, 먹었다. 여긴 이제 다시 올 일 없을 거야. 잘 있어라고, 얘들아. 엘리베이터 같은 거 없나? 엘리베이터 같은 거? 오가기가 너무 불편해. 하지만 이제 올 일 없다. Flag 아니야? 다시 오는 거 아니야? 막 죽어가지고 템 다 떨어뜨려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또 파밍. 아, 그러면 진짜 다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다 보면 어느새 정상에 도착해 있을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정상은 도망치지 않습니다. 자, 왔고요. 식량 두둑히 챙겨주고, 그 다음에 이거랑 막대기랑 횃불을 좀 만들어 두는 거야. 실과 나무작대 3개로 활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있어야 될 거는 흑요석으로 엔더 상자? 오, 이거구나. 엔더 상자를 2개 챙기고, 그 다음에 침대 만들어주고, 챙길 거 다 챙긴 건가? 엔더 상자 있고, 엔더 진주 있고, 엔더의 눈도 있고, 침대, 횃불, 활, 식량. 오케이. 드디어 엔더 유적으로 갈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여기서 엔더의 눈을 최소한 12개는 남겨야 되고, 이걸로 이렇게 3인칭 시점에서 우클릭을 하면 길을 알려주죠. 우와, 이렇게 길을 알려주네. 이 상태에서 찾으러 가야 된다, 유적을. 긴장되는데? 긴장될 땐 소를 죽여서 좀 긴장을 풀어주고, 한 이쯤 와서 다시 엔더 눈을 뿅 해주면 이쪽으로 가야 된다. 이쪽으로 쭉 가줍니다. 가다 보면 왜 같이 가게? 다시 엔더 눈을 정면으로 가야 되는구나. 어? 최소 16개 남기라고? 12개? 12개 못 남기는 거 아니야? 불안한데 이거. 아, 나 상자를 왜 두 개 다 들고 왔지? 하나는 거기 집에다가 뒀다 된 거 아닌가? 크게 문제가 되나? 근데? 엔더 상자를 만드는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은데 이러면. 오.
이쯤 와서 다시 엔더의 눈을 해주면 오케이. 오, 뭐야. 눈이 밑으로 들어갔는데? 엥? 지금 뭐하냐? 눈이 없어졌어. 아, 눈도 조금씩 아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여기 있네. 나이스. 어디에 찍은데? 저기구나. 이쯤에서. 어? 뒤쪽이다. 뒤쪽이라는데? 거의 다 온 듯? 이런데 유적이 있다고? 그럴싸한데? 이쯤에서 쓰면? 여기 밑에다. 여기야, 여기. 도착했어. 땅을 파야 되는 거지? 숨이 너무 부족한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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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와, 잠시만, 이거 너무 힘든데? 숨을 못 참겠는데? <laughs> 이게 맞아? 이게 맞다고? 들어가는 게 맞아, 저기? 너무 위험한데, 이거? 이게 맞아? 잠깐만. 아니, 이게, 뭐지? 나 좌표 좀, <laughs> 불안해가지고 이거 좌표 좀 적어놔야 되겠다. 죽겠는데? 이렇게 가면 중간에 실수 있지 않을까? 오, 그래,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러면. 맨 밑에서 땅을 파. 오, good. 응? 벽돌. 찾은 듯? 오, 여기다. 오, 스무고개. 우와. 여기가 유적이구나. 예, 오케이, 오케이. 오, 내려가는 것도 있어. 오, 책인데? 오, 도서관인가봐. 어? 위로 올라가는 길이 또? 와, 진짜 미로 같다. 길이 너무 빡센데, 여기? 여기서 포탈을 찾아야 된다는 거지. 뭘 부산 거지, 얜? 이 사과랑 마법이 부여된 황금 사과라는데? 어? 어? 여기다! 아싸. 여기서 침대를 설치하라고 했나? 리스폰 지점 설정하고 엔더눈 장착. 뭐야 얘. 욕망에 빠질 뻔했네. 여기서 Good. 바로 가보자고. 와우. 여기가 엔더 거식인가? 엔더 드래곤과 싸우기 전에 엔더 진주를 좀 모아놔라고 했는데 몇 개가 적당할까? 보트로? 그러면은 엔더맨 태워서 이렇게 죽이래. 우와, 엔더 드래곤이다. 오, 뭐야. Run, run, run. 내 보트! 보트 괜찮니? 이거 다음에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독댐 아니야, 독댐? 내 보트 주셈. 응? 엔더맨 아파한데? 보트, 보트, 보트.
진주 한 넉넉하게 6개 챙겨라고 했거든? 6개가 넉넉한 건가, 근데? 6개. 오호, 온다, 온다, 온다. 어어, 어어. 어그로 끌렸어. 제발, 제발. 사과. 사과 먹었다. 우와, 사과 아니었으면 죽을 뻔. 이걸 깨라고 했거든? 이걸 깨야 되는데. 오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오, 나이스. 오, 나 좀 잘 쏘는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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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를 날리라고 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남았냐? 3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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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눈 깔고, 눈 깔고 다녀. 쳐다보면 위험하니까. 올라가서 철장을 부수고 깨라 했는데? 잠깐만. 내려가, 내려가. 나 큰일 날 뻔. 잠시만. 딴 데 먼저 가야 되겠는데? 잠시만. 이걸 다 깨. 쳐부셔. 맞았다. 오케이. 이제 한 개 남은 것 같은데? 안전하게 또 기둥 뒤쪽으로 돌아가서 올라간 다음에 부숴야지. 잠깐만. 와. 그래서 오케이. 좀 이따가 내려갈까? 이거 없어지면? 좆될 뻔. 잠시만. 피가 왜 이래. Run, run, run. 여기 내려왔을 때 꼬리 쪽으로 이동해서 머리를 Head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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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dshot. 죽어. Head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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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dshot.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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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때 머리로 가서 헤드샷. 얘 뭐냐? 이때 진주.
엔더맨 뭐야? 엔더맨 뭐야? 이건 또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 이상 깎은 것 같은데, 피? 엔더맨 쟤 왜 저래? 드래곤 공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서로 싸우나봐. 쟤 계속 쫓아가는데? 어? 진주? 진주는 못 참지. 왔다, 왔다, 왔다. 오른쪽으로 가서, 그래서, 뭐야? 뭐야, 이씨. 얘 왜 날 죽이려고 하는 거지? 엔더맨이 너무 많은데? 아, 너무 거슬린다, 엔더맨들이. 대가리로 가서, 많이 깎았다, 많이 깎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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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여기 들어가서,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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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제발, 제발, 제발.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아, 나이스. 죽였어. 샀어. 이겼어, 이겼어. 뭐 주나? 오. 경험치를 많이 주네. 응? 뭐야? 아, 이렇게 엔딩 크레딧이 바로 올라가는 거구나. 축배를 들어라. 오케이, 오케이. 엔딩 크레딧이 올라갔지만 끝이 아니라고 합니다. 진정한 끝은 무슨 날개를 먹는 것까지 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디로 이어지는 문이 있대. 거기로 들어가라는데? 어디로 가는 포탈을 찾아야 되는데 저 보트 왜 제가 타고 있지? 내 건데. 연석 내 거란 말이야. 저기 있다. 저거다. 저기로 가면은 오오 잠만. 아, 뭐하냐? 뭐하는 거지? 어이없게 죽을 뻔. 여기서 진주를 던지라고 했는데. 오. 머나먼 휴양지. 여기 휴양지인가? 휴양지 치고는 여긴 엔더맨들의 휴양지 같은데 도무지 사람이라고는 살 수 없을 것 같은. 암튼 여기서 약간 배 모양을 띈 뭔가를 찾으라고 했단 말이지.
내 모양? 앞으로 조금 달리면 여기서 뭐 날개를 얻을 수 있대. 축배를 들어라.
찾는 게 또 일이네 이거. 어? 저거다. 저건데? 게임 끝내자 만난 도시. 뭐야 얘. 공중부양하는데? 얘 엄청 단단하다. 어? 찾았다, 겉날개. 넌 뒤졌어. 나이스. 어?
여기? 아, 여기도 있었구나. 드디어 날개를 찾았는데 얘 겉날개라는 건가? 은빛 날개인가? 이거 뭐야? 불가능은 없다. 겉날개. 오, 겉날개까지 얻었으니까 이제 돌아가 볼까? 자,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엔딩을 보고 겉날개까지 먹었습니다. 과연 마인크래프트를 처음 한 사람은 엔딩까지 얼마나 걸렸을지 한번 통계를 봐야겠죠? 보면은 일단 죽은 횟수는 12회, 플레이 시간은 0.891이네요. 0.891이면은 몇 시간이냐? 21시간, 약 21시간 동안 플레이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를 처음 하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걸릴까 라는 컨텐츠였고요. 지금까지 봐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겉날개, 이번에 먹은 겉날개를 사용해서 지금 꽤 높은 곳까지 올라왔는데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어? 잠깐만. 어? 이렇게 한 게 아닌가? 쉣.